안녕하세요. 새벽김입니다. 오늘 반딧불 시장 장날입니다. 날씨가 추우니까 아침에는 이렇게 사람이 썰렁합니다. 시장이 이제 갈수록 인구가 줄고 하니까 장이 이렇게 큰 대목장 이상 아닌 이상 이렇게 장이 이렇게 작습니다. 하고 오늘 추우니까 또 우리 노점상에 하시는 분들이 또 나오지도 않으시고 그러니까 썰렁합니다. 그래도 한번 쭉 다니면서 한번 과일 시세니 뭐 이런 것 좀 영상에 올려드리겠습니다. 꼬막 한 자루에 10,000원, 10,000원입니다. 꼬막은 쪄서 물 넣고 삶는 게 아니라 쪄서 하시면 더욱더 꼬막이 맛있습니다. 파 한 무더기 갖고 한 무더기 얼마요? 파는?
10,000원이요.
10,000원. 귤 한 박스는?
귤은 25,000원, 30,000원.
25,000원, 30,000원.
예.
에,
고맙습니다. <laughs>
25,000원, 30,000원. 사과는 어디 사과예요, 이게요?
이제 지금 경북.
경북. 경북. 귤은 한 바가지 10,000원.
예.
10,000원 써. 하고, 한번 이제 시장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365일. 아, 이 자리는 빈자리가 아니었는데, 이분이 또 어디 아프신가 안 나왔네요, 오늘 시장 장날은. 아, 그리고 시장에 들어오면 좌우로 해서, 예, 무두사과 배하고 사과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무두사과를 드실 분들은 이렇게 오셔서 무두사과를 사십시오. 당도 좋고 좋습니다. 갓도 있고, 마늘도 있고, 고구마 뻥튀기도 있고, 뻥튀기입니다. 아, 고구마도 조금씩 사시려면, 사시실 분은 여기에 이렇게 예, 10,000원씩 뭐 또 5,000원씩 이렇게 내놨습니다. 드시고 야채 가게, 아, 반딧불 시장에서는 제일 큽니다. 이 야채 상해가. 아, 각 식당 이런 데로만 이렇게 나가는 거고, 배추도 이렇게 쌈 싸 먹는 배추 예쁘게 이렇게 박스로 저렇게 해놨습니다. 생선, 겨울은 뭐 생선 뭐 다 싱싱하죠. 아, 날씨가 추우니까 변질되는 것도 없고 파리도 없고 깨끗합니다. 같이 보십시오. 얼마나 반짝반짝한지. 고등어서부터 홍합수부터 조기, 게, 갖가지 싱싱한 생선들이 있습니다.
고수는 노지고수요? 아, 노지 싹 씻갖고 왔네? 아, 5,000원? 5,000원. 고수는 3,000원? 3,000원입니다. 마늘은 10,000원. 아, 메주콩. 메주콩 좀 사가십시오. 한 마리에 5만원. 내가 다 알아, 이제. 5,000원, 5,000원. 파선. 12,000원. 아. 저장해 놓은 배추요? 요건? 껍데기 홀랑 삐껴갖고 하얗게만 갖고 왔어요?
소갈랭이만 먹으라고.
소갈랭이만 먹으라고? 소갈랭이만 먹으라고? 소갈랭이라고 그러는 게 뭐, 어디 뭐, 욕 같은 얘기도 들어드네? 자, 손두부 직접 집에서 이렇게 쪄서 만드는 손두부입니다. 아, 방부제 없이 손두부 만드는 게 구수하니 쪄서, 삶아서 이렇게 김치하고 이렇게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 한 박스 25,000원? 아, 25,000원? 25,000원 있고, 약도라지 더덕, 굵직굵직한 더덕 있고, 약도라지 있고, 아, 약도라지는 겨울에 삶아서 이렇게, 또 달여서 드시면 기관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호두, 여주, 대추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365일 나오는 두부, 콩나물, 그다음에 가래떡. 가래떡은 들기름에다가 다글다글 구워서 꿀을 딱 찍어 먹으면 맛이 기가 막힙니다.
누나,
그리고
왜 나는 아는 척 안 해?
떡국.
아우, 아우.
야, 이씨, 네가 감지는 게 멘트를 까먹잖냐, 이씨.
아, 하고 있었어요?
방해를 안 해, 이제, 씨, 이게.
여기는 멘트를 까먹었어요.
자, 야채, 예, 사각, 사각, 뭐 사각도 있고, 부산어묵, 야채 맛. 중디라는 뜻은 뭐예요, 중디?
이거.
관계 중디가 뭐예요, 뜻이?
네?
뜻이 뭐예요?
아, 이게 이제 중간이라고.
아, 중간이라고? 아, 오뎅 맛 좋습니다. 그리고 청국장, 된장, 이렇게 다 있으니까 사가십시오.
왜 안 가져가?
뭐 있어? 사는 거?
순두부도 있고 다 있습니다.
있어. 얼른 오래.
생강스버터.
홍서버터, 잡곡들은 채소 이런 잡곡이랑 다 있습니다. 다 있고, 추우신디 천천히 나와서 사십시오. 이건 물어보나마나 엉뚱한 대답을 하니까 안 물어볼 거고, 또 물어보면 엉뚱한 대답해서 안 물어보려고. 이게 이제 6년간 7년간 도라지입니다. 요거 한번 사다가 약으로 한번 다리 먹어보십시오. 제 돌배도 사갖고 요거 놓고 푹 삶아서 한번 드셔보십시오. 드셔보시고,
왔었잖아, 대차리.
대차리 사과합니다.
이름이 뭐더라? 그 사람 이름. 막내, 막내. <laughs> 막내야.
교회 다니요?
예.
대차리 교회? 아,
대철이면 대철끼리 댕겨가지고.
권사님이요?
예.
아, 예.
거기도 권사님이.
내 기도 좀 많이 해줘봐요. <laughs> 여기도 권사님이요? 대차리?
굉장히 지잖아요.
예. 오늘은 또 딱 사과 한 바가지 이렇게 맨날?
내가 다 저런 데로 가지고 만나가 먹는다고 있는 거 내가 갖다 하나 용돈.
오늘은 사과 한 바가지 가져가 되겠다. 색깔이 예쁘네.
있는 거예요.
그럼 더 주면 되지.
아니, 여기 깜깜
추워요, 추워. 불을 켜.
아니, 여보 고장 났는 거야.
안 들어요? 왜 안 들어와? 터널이 차단기가 떨어져서 차단기를 봐야 되겠네. 차단기 점검을 해봐야 돼. 썰렁한 시장입니다. 날씨가 추우니까 아직 나오시지 않았습니다. 자, 이쪽으로 와서 손두부 사가십시오. 두부 집에서 만든 거 아주 좋습니다. 똑같이 잘라갖고 뭐 큰 거 작은 거 없을 것 같은데. <laughs> 날씨도 춥고 마음도 춥고 오늘은 추워서 사과를 4박스만 들고 나왔네. <laughs> 사과도 사가시고. 아이고, 맨날 힘 이거 누가 쓴대? 이렇게 갖다 놔주는 거? 아들이 갖다 줘? 누가 갖다 줘? 신랑이? 아,
모두 관료.
자꾸 다 팔고 들어가고 다 팔고 들어가고 해야 되는데. 몇 박스씩 팔아요, 장에?
팔아요.
안 팔려?
그랬더니 하지 말라고.
안 팔리는데 신랑이 자꾸 팔으라고 갖다 줘, 이걸?
나 집에 있으면 뭘 잠자는데.
그래요?
잠만 자요.
자, 좀 사가십시오. 와서, 어? 고구마도 좋고 맛도 좋은데 왜 안 사오고 이걸 들랑달랑하게 만들어, 힘들게. 반딧불 시장에 오면 제발 좀 여기 빨간 옷 입은 아줌마 고구마 사가십시오. 직접 농사지어서 이렇게 갖고 오는데, 아, 이걸 팔아야 용돈도 되고 맛있는 것도 사 먹지.
날 팔리야 말이지.
그런 게 말이요. 아, 참. 아이고, 머리 염색도 새까맣게 했네?
언제?
예쁘게 하고 나왔네, 오늘은?
아, 그러나. 아이, 사람이 무슨 형제로 그래. 우리가 흰머리 내가 집까지.
그런 게 말이야.
나 흰머리 나오더라가 아니신데.
아이고. 오늘 예쁘게 했는데, 예쁘게 해서 또,
나 흰머리 나오더라가 아니so.
아는 게 예쁘게 하고 나오면 남자들이 자꾸 꼬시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
따라가 보지.
<laughs> 이제 싹 씻어갖고 갖고 왔네? 예, 빨간 팥, 깨.
잘하네, 그 사람.
자, 땅콩도 가져가시고, 그 다음에 고수도, 노지 고수도 있고.
아니요.
이거 뭐예요? 이거 뭐요?
삶아서 무쳐 먹는 나물이요.
이름이 뭐요?
장구채나물.
장구채나물, 인디안 감자.
아니요.
이게 토란이구나.
인디안 감자.
인디안 감자하고 똑같네.
조금 있는 양채.
자, 호박 사가서 푹 삶아가지고 저기서 호박죽 집에서 직접 끓여 먹으면 삶아 먹으면 맛있습니다. 맛있으니까, 아, 좀 오셔서 좀 사가십시오, 좀. 아, 참. 어? 조용하네? 여기 이렇게 텅 빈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이거 팔 것도 없이 고생만 하려고 이거 이렇게 놓고 팔아? 아이고. 아니, 이 버섯은 왜 이렇게 이쁘게 생겼대야? 작은 바가지는 얼마고 큰 바가지는 얼마요? 5,000원, 3,000원. 자, 고수, 노지 고수. 그 다음 채 노지, 시금치. 아, 맛 좋습니다. 시금치 건강에도 좋고. 파도 있고, 파도 있고. 언제 나왔어요? 언제 나와? 다시 나왔어? 아, 추운데 뭘로 이렇게 일찍 나와? 팔았어? 아이고, 궁궐은 내려오네.
자, 우리 장가 못 간 노총각 오늘 이렇게 뭐요?
상담하겠습니다.
호두 미국산 이거 몇 그램 나온겨?
450g.
450g.
국산차.
국산 잣 맛있어?
국산이에요.
<laughs> 국산이야. 여기 이건 전부 다 수입.
예.
앞에는 쭉.
예.
아, 이거 잡고 그리고 밤 떠서 이렇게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호떡 넣을 때 이거 다 들어갑니다.
자, 반찬 요거 하나 10,000원 주고 사갖고 가서 계속 한 일주일간 먹을 수 있는 반찬들입니다. 뭐 없는 게 없습니다. 여기는 밑반찬용으로 꼴뚜기도 있고.
요것도 있고, 꼴뚜기도 있고. 간에 좋다는 황태.
황태가 간이 좋아?
예. 간 해독에 좋다고 합니다.
아, 몰라.
예.
미역 아주 좋습니다. 미역도 있고 다시마도 있고.
아니, 그거 사실 내가 뒤져 먹어봐서 그 얘기 안 해요.
자, 멸치 종류가 하나, 둘, 셋, 넷. 네 가지 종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가지.
일곱 가지요?
아,
아이, 참.
김 여기 있어.
신안군 곱창 김
여기 다 써 있어.
4만원. 그거 두 개 4만원?
이게 100장 한 세트예요. 이게 4만 원, 얘는 25,000원.
아, 반절도 팝니다.
예, 반절 팔고요.
2만원도 팔고 반절도 파니까.
이게 제일 비싼 거.
돌김. 아, 우리 어머니가 옛날에 이렇게 보면 숯불에다가 이렇게 구워주면 요거 밥 한 그릇 먹기 아주 좋습니다.
우왕도. 이게 4만 원, 이게 32,000원.
자, 오셔서 건어물도 사시고, 또 우리 참옷 50년 이상 된 참옷. 여러분, 몸이 차고 위가 안 좋고 소화가 안 되시는 분들 요 참옷 한번 드십시오. 자연산 참옷은 껍질이 나무와 같습니다. 아, 그리고 자연산 참옷은 드시보면 약간 신맛이 납니다. 신맛이 나고 관절, 또 항암, 뭐 당 환자들에게 좋은 겨우살이도 이렇게 있습니다. 겨우살이 있고, 아, 겨우살이 차를 많이 끓여 드십시오. 끓여 드시고, 지금 당 있는 분들은 이 황기물을 달여서 꾸준하게 한번 드셔보십시오. 효과 있다고 합니다. 돌배로 저는 천마, 도라지, 집 이거 다 내립니다. 그리고 천마 있고 쥐치. 아, 아주 귀한 쥐치입니다. 자연산 쥐치. 아, 자연산하고 재배하고 차이점은 재배는 빨가갖고, 아, 밑에 이렇게 잔뿌리가 많습니다. 자연산은 잔뿌리가 없습니다. 그대로 쭉 됐고, 치자도 역시 여러분들에게 이 당에도 좋고 또 이 치자가 갖가지 약재로서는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치자차를, 겨울에 치자차를 꼭 끓여 드시면 건강합니다. 만삼, 제가 지금 이렇게 만삼이나 치자나 이렇게 또 황기나 이런 것은 당에 좋습니다. 당에 좋으니까 여러분들이 정보 더 확실하게 정보 아시고 드실 분들은 효능을 치고 들어가 보시면 다 나옵니다. 계속적으로 1,000만 원 이제 중단했습니다. 내리는 거. 이제 1,000만 원 끝났고 이제 도라지즙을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도라지즙하고 비염약. 비염약은 제가 시킨 대로만 이렇게 드신다면 낫습니다. 진짜 낫습니다. 뭐 수술해도 안 낫고 뭐해도 안 낫는다고 뭐 그러는데 낫으니까 제가 시킨 대로만 해서 비염약 한번 드셔보십시오. 그리고 도라지는 7가지 약재를 들어가는데 목에 좋은 걸로만 전부 다 목에 좋은 걸로만 7가지를 넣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식, 기관지, 기침 뭐 이런 분이 있다면 도라지즙 한번 드셔보십시오. 그리고 도라지즙은 그렇게 안 드신다 하더라도 감기약 예방 차원에서 요걸 딱 감기 기운 있을 때 한 3일만 세 포씩 드셔보십시오. 똑 떨어집니다. 그리고 옷진액 이렇게 또 옷진액도 계속 이렇게 내리고 있는데, 옷진액은 제가 밖에서 말씀드렸듯이 위 안 좋으신 분들, 또 위암 이런 거 다 해당되는 거고, 손발이 차고 소화력이 떨어지는 사람들, 옷을 이걸 꾸준하게 한 달에서 두 달, 석 달, 거의 석 달, 적어도 두 달 정도는 꼭 아침 저녁으로 드시게 된다면 아주 몸도 따뜻해지고 위도 좋아지고 항암, 위암 쪽에 항암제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고하시고, 여러분들이 누구도 못 믿겠다 이러면 한번 제가 이 약재 얘기하는 거 전부 다 효능을 한번 쳐보시고, 얼마만큼 좋은가 꼭 한번 확인하시고 드셔보십시오. 그리고 모든 약재는 여러분들에게 직접 택배로 발송해 드립니다. 그러니까 주문만 하신다면 제가 택배로 바로바로 발송해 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대추 하면 다 먹어본 걸로 생각합니다. 대추 안 먹어본 사람 없습니다. 없는데 아주 이것은 특별한 대추입니다. 보십시오. 대추가 아주 뭐 35% 건조해 가지고 주머니에다가 하루에 5개씩만 넣어갖고 다니면서 이걸 하나하나 드셔보십시오. 드셔보시면 아주 대추 맛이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서 저도 매일 시장에 오면 장날 장사하고 난 다음에 대추를 한 주먹 지어갖고 호주머니 넣어갖고 하나씩 먹고 다닙니다. 대추를 드시면 몸도 따뜻해지고 여러 가지가 다 좋으니까 약방의 감초, 대추도 약방의 감초입니다. 드십시오. 대추 이렇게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 전화하시고, 모든 약재 택배로 다 배달되고, 내년부터는 우리 반딧불 시장이 상인회에서 직접 택배로 다 발송하는 사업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참고하시고 12월 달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면서 건강 유지 잘 하시고 이렇게 지내십시오. 감사합니다.